2024년 이후 적용되는 부가세 개정사항 25, 26년도 해당되는 부가세 개정사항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가장 큰 게 이제 신용카드 등 사용세액공제인데요. 기본적으로 신용카드 사용세액공제 대상이 되려면 영수증 발행 대상 개인사업자가 공급가액이 10억 이하입니다. 이 부분은 동일합니다. 그래서 현행과 26년, 27년 동일하는데, 그리고 공제 대상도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이니까 현금 영수증도 해당됩니다. 그런데 공제율이 1.3%, 1.3%, 1% 이렇게 되는데 5억 기준으로 10억의 반땅이잖아요. 5억 기준으로 0.65%, 26년, 27년에는 5억 초과 경우에는 이게 1%가 되면서 1%의 반땅 0.5%가 됩니다. 공제 한도도 1천만 원, 1천만 원, 500만 원이 되죠. 그래서 26년부터 5억, 공급가액 5억 부분부터는 한도를 반땅으로 줄이고, 그리고 연간 한도도 500만 원으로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한 5억 정도면 1% 하면 500만 원 나오잖아요. 그래서 1% 500으로 하는 거예요. 10억 초과 경우는 기본적으로 개인사업자도 세액공제 대상이 되지 않고, 이제 조세 저항이 크기 때문에 26년 말, 27년 말 완화하고 5억 초과를 기준으로 500만 원 한도로 하고 있습니다. 1%. 그리고 면세 농작물 의제매입세 공제율을 26년 12월 30일까지 확대합니다. 최근에 음식점업이 어렵잖아요. 그래서 연매출 4억 이하 경우에 109분의 9, 초과는 108분의 8로 연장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자세금계산서 발행 대상 개인사업자가 확대됐습니다. 그래서 직전 연도 공급가액이 1억 이상, 과거에는 그랬는데 공급가액이 8천만 원 이상, 매출이 한 8천만 원 이상이 되면 개인사업자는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 가산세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8천만 원 이상이 됐는데 나중에 7천만 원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계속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전자세금계산서 발행하면 이제 3억 미만이나 만약에 매출이 직전 연도 5만 원이더라도 발행을 한다면 건당 200만 원 세액공제 해주죠. 신규로 사업하는 경우도 해주는 걸로 개정이 됐습니다. 간이과세 적용 대상이 확대되고 있어요. 24년 7월 1일 이후부터. 지금 최근에 이제 부가세, 자영업자들이 상당히 힘드니까 이 간이과세사를 8천만 원 미만에서 직전 연도 공급 대가가 1억 400만 원, 8천만 원에 30%, 83, 24, 2,400만 원이 늘어나서 1억 400만 원까지 확대가 됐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이 간이과세 부분이 상당히 범위가 올라가면서 부가세를 상당히 줄일 수가 있어요. 거의 3분의 1, 4분의 1 정도만 내면 됩니다. 과거에는 이제 피부 미용업, 기타 미용업 같은 경우 면적 기준으로 했었는데 면적 기준이 없어지면서 이 미용업 부분도 간이과세가 확대됐습니다. 임대보증금 간주임대료인데 최근에 그 금리가 높아졌잖아요. 그러면서 부가세 계상되는 간주임대료 부분이 2.9%에서 3.5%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오늘은 24년부터 적용되는 그리고 25년, 26년 적용되는 부가가치세 개정사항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